안녕하세요 여러분, 디지오션 그레이스입니다. 정직함이 마케터에게 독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정직함은 대부분의 상황과 관계에서 좋은 의미를 가지죠. 하지만 상품을 파는 사람 혹은 마케터에게 지나친 정직함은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굉장히 정직한 편인데요. 아무리 좋은 콘텐츠나 제품이라도 적절한 포장과 설득이 없으면 빛을 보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오늘은 제가 했던 세 가지의 실수를 바탕으로 끌리는 콘텐츠를 만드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관심을 끌지 못하면 그 다음은 없다. 저는 이 관심 끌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수백 개의 정보와 제품을 무심코 지나쳐가는 우리, 너무 바쁘기 때문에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볼 여유가 없죠. 그래서 단 몇 초 안에 시선을 사로잡지 못한다면 그대로 잊혀지고 맙니다. 관심을 끌지 못한다면 그 다음은 없는 것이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과 관련 있는 것에 반응하는데요. 보자마자 이건 나한테 필요해, 이거 흥미로워 보이네 라고 느끼게 해야 합니다. 강렬한 첫인상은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쉽고 직관적으로 전달해야 하고요. 고객의 문제를 정확히 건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먼저 호기심을 자극해서 멈춰 세워야 합니다. 물론 이렇게 관심을 끄는 메시지를 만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끌리는 그 한 문장을 위해서 깊게 고민하고 또 많이 시도해봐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 진짜 본론으로 가는 첫 번째 관문은 무엇일까요? 바로 글의 제목과 썸네일, 카드뉴스 첫 장, 그리고 인트로 등이 될 수 있는데요. 본론을 완벽하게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인상에서 고객의 관심을 확 사로잡을 수 있도록 이 부분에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디지오션의 카드뉴스 before after를 보여드릴게요. Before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딱히 넘겨보고 싶은 궁금증이 생기지 않는 제목이죠. 애프터는 이렇게 제목을 잘 반영하면서도 눈길을 사로잡는 밈, 그리고 재치 있는 표현으로 호기심을 자극한 버전입니다. 이렇게 방향을 바꾸고 나서 이 콘텐츠는 바이럴이 돼서 37,000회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어요. 두 번째 제가 했던 실수는 감정의 힘을 과소평가했던 것인데요. 감정은 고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공감이나 호기심, 욕망, 두려움, 재미 등등 우리가 느끼는 이 보편적인 감정을 활용하면 고객과 훨씬 더 깊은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어요. 고객을 행동하게 하기 위해서는 기술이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됐는데요. 사람이 무엇에 반응하고 행동하는지를 잘 이해하면 메시지를 더 잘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제 경험에 따르면 호기심과 욕망이 특히 행동을 이끌어내는데 효과적이에요. 호기심을 자극해 시선을 끌고 공감을 일으켜 마음의 문을 열고 욕망을 건드려 행동하게 만든다. 여기에 호감이 가는 유머까지 얹으면 성공이죠. 보편적으로 우리는 누구나 돈, 웰빙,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대부분 이 세 가지 키워드에 강하게 반응하는데요. 메시지를 설계할 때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공감과 행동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보세요. 유머와 재치로 고객의 마음, 빗장을 풀고요. 되도록이면 구체적인 이미지가 떠오르도록 합니다. 그리고 문제를 해결했을 때의 감정을 특히 강조해줍니다. 고객이 이걸 보고 혹은 이걸 읽고 어떤 감정을 느낄지를 항상 생각해야 돼요. 이번에는 링크드인 예시인데요. 왼쪽의 before 버전은요, 다소 무미건조하고 인간미가 떨어져 보이는 카피이죠. 오른쪽처럼 감정을 활용해서 질문을 던지면서 독자와 소통하는 방식으로 바꿨더니 조회수가 45% 증가했습니다. 개인적인 고민을 꾹꾹 담고 경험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제 감정이 좀 느껴지도록 한 버전입니다. 마지막 실수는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는 데만 집중했다는 거예요. 그냥 특별한 포인트나 각색 없이 정말 있는 그대로 정보를 나열했었는데요. 같은 정보라도 대상과 목적에 따라서 메시지를 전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고객을 더 잘 설득하고 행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같은 정보라도 대상과 목적에 따라 메시지를 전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고객의 니즈와 고충점에 맞게 강조 포인트도 설정하고 설득으로 이어지는 각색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됐죠. 그럼 어떻게 하면 고객을 더 잘 설득할 수 있을까요? 고객이 원하는 것, 듣고 싶어하는 얘기가 무엇인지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통해 얻는 가치가 머리에 잘 그려지도록 생생한 언어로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설득에 효과적인 세 가지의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행동의 결과를 상상하게 하는 스토리텔링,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공감을 이끌어내는 질문, 마지막은 신뢰를 높이는 후기와 사례입니다. 우리가 글과 영상을 통해서 고객을 대하지만 마치 얼굴을 마주하고 이야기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 좋아요. 일방적으로 하고 싶은 말만 하지 말고요. 질문도 하고 공감도 하면서 고객과 감정적으로 연결되면 좋습니다. 결국 이 모든 게 고객을 더 잘 이해하게 되는 과정이 아닐까 생각해요. 제공자의 관점을 벗어나서 고객의 언어로 생각하고 소통할 때 우리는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예시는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글쓰기 캠프 랜딩 페이지 카피인데요. Before 버전은 독자가 가지고 있는 why에 대한 답변을 충분히 주지 못했어요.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데만 집중했었는데요. 이렇게 애프터 버전에서는 원하는 결과가 그려지도록 조금 더 생생한 언어로 수정해봤습니다. 또한 예시 이미지라던가 실제 데이터를 추가해서 설득력을 높여봤어요. 그 결과 알림 신청 수가 동기 대비 2배나 증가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했던 실수에서 배운 점들을 정리해봤는데요. 상세 페이지나 뉴스레터, 소셜미디어, 광고 카피 등등 마케터로서 우리는 매일 콘텐츠로 고객을 만나죠. 설득, 감정, 그리고 소통. 우리의 메시지가 고객의 마음에 잘 안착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키워드를 꼭 기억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번 보이는 뉴스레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